5일까지 제63회 충북도민 체육대회, 진천의 푸른 햇살 아래 펼쳐진 감동의 시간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63회 충북도민체육대회는 진천을 뜨겁게, 충북을 새롭게라는 슬로건 아래 5월 9일부터 11일까지 사흘간 생거진천 종합운동장을 비롯한 각 종목별 경기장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전국 최초 ESG체전으로 치러진 이번 도민체육대회는 진천만의 색깔을 담아내기 위한 차별화되고 새로운 시도에 역점을 두고 많은 고민과 노력 속에 내실있게 준비되었습니다. 레이크파크 르네상스의 상징인 초평호에서 수상채화를 통해 피어난 불씨는 카누주자에게 전달되어 힘차게 출발하였고, 계층, 성별, 연령, 지역을 포용한 165명의 성화봉송자들의 노력으로 메인 스타디움에 환히 빛을 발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진천이 하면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수많은 준비와 노력 끝에 공군 특수비행장대 블랙이글스의 에어쇼와 500대의 드론아트쇼, 불꽃놀이 등 다양한 부대 행사를 도민 여러분들께 선보일 수 있었습니다.
17년 만에 진천에서 개최되는 제63회 충북도민체육대회는 햇살 가득한 5월 9일 165만 충북도민을 맞이하는 첫 발걸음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이번 대회의 진정한 주인공인 30개 종목 4,900여 명의 선수단의 얼굴에는 설렘과 비장함이 교차했습니다. 눈을 뗄 수 없이 화려했고 가슴 벅찼던 우리의 시작은 충청북도와 진천군의 비전을 공유하고 우리의 자신감을 보여주기에 충분했습니다. 누구도 흉내낼 수 없었던 우리의 창의는 진천을 찾은 도민에게 새로운 경험과 진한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쉬지 않고 달려온 열정의 3일, 그동안 선수들이 흘린 땀과 눈물 그리고 환한 웃음은 이곳에서 열매를 맺고 충청북도에 새로운 희망을 더했습니다.
선서! 제63회 충북도민체육대회에 참가한 선수 일동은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99도에 물을 끓이는 건 마지막 1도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대회는 힘들고 포기하고 싶었던 선수들에게 목표가 되고 마지막 1도가 될 것을 알기에 대회를 준비하는 과정은 더욱 세심했고 모든 중심은 선수들을 향했습니다. 진천군은 최고의 대회를 만들기 위해 사전 리허설과 시뮬레이션 등 대회 전날까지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한순간도 긴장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저희 자원봉사자들의 작은 힘들이 모여서 오늘의 그 행사를 성공적으로 이렇게 잘 마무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 국민들에게 감사드리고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러한 작은 노력이 모여 진천군은 어려운 환경 속에서 모두가 하나 된 힘으로 더 큰 감동의 드라마를 선보일 수 있었습니다. 이제 3일간 운동장을 밝히던 성화는 소화되지만 새로운 시도, 차원이 다른 도전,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창의로 기획된 진천에서의 이 대회는 우리 가슴속에 기억되고 계속 타오를 것입니다. 제63회 충북 도민체육대회를 함께 만들어주신 여러분, 땀과 열정을 다해 빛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 크게 웃고 더 많은 감동을 나눌 수 있었던 사흘간의 여정, 함께했던 모든 이들과의 기억이 아름다운 추억이 되었기를 소망합니다. 수도권 내륙선 광역철도를 통해 신수도권 관문도시로 도약하는 진천군에서
여러분의 무한한 앞날을 열원합니다.
열원합니다.
모두를 위해 뜨거운 박수로 많은 분들이 하이라이트 영상을 또 우리들의 모습을.